부산의 한 지역 아동센터에서 소비기한이 지난 음식을 아이들에게 제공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일부 아이는 장염 진단까지 받았다고 하는데 센터장이 보조금을 횡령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돼서 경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유태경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달 칠 일 부산의 한 지역아동센터에서 찍힌 영상입니다. 냉장고 안 유제품은 소비기한이 이미 두 달이나 지났고 돼지고기는 봉투에 담긴 채 냉장고가 아닌 베란다에 방치돼 있습니다. 오 일 전 한 아이가 이 센터에서 준 음식을 먹고 장염 진단을 받자 이를 수상히 여긴 부모가 확보해낸 영상입니다.
엄마 배가 아파하면서 울면서 들어오더라고요. 유통기한 지난 음식이라든지 이런 게 어, 수시로 교부가 됐고.
이후 쏟아져 나온 내부 폭로는 더 심각했습니다. 곰팡이 핀 케이크가 간식으로, 또 소비기한이 지난 식재료로 급식이 제공됐다는 겁니다.
자꾸 놔뒀다가 다음에 하고 이래서 하니까 그게 뭐 싱싱할 리가 없지요. 육류고기도 그래요.
이 센터를 이용하는 아이들은 스무 명 안팎. 주로 취약계층 아이들이 방과 후 돌봄 서비스를 이용하는 아동복지시설로 아이 한 명당 부식비 구천오백 원을 포함해 연간 육천만 원 이상이 보조금으로 지급되고 있습니다. 내부에선 이 보조금이 센터장 개인 용도로 사용됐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보조금으로 개인 조리기기를 구매하거나 돌봄 프로그램 비용 명목으로 허위 영수증을 만드는 걸 목격했단 겁니다.
선생님들이 집에서 들고 오시는 것도 사진을 미리 찍어 놓습니다. 그대로 그걸 영수증을 처리해서 들고 오시더라고요.
센터장은 관련 의혹을 모두 부인하고 있습니다. 남은 음식을 단지 보관만 한 것일 뿐 아이들에게 준 적 없고 보조금 부당 사용도 사실이 아니란 겁니다. 신고를 받고 현장 감사를 벌인 관할구청은 우선 식자재 관리 소홀 등에 대해선 개선 명령을 내리고 보조금 횡령 혐의는 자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은 구청의 수사 의뢰를 받아 아동학대가 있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태경입니다.